오늘은 180억 바르셀로나 영상입니다. 흔히들 많이 하시는 바르샤랑 조금 선수가 느낌이 달라가지고 팀 맞추시기 전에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요. 오늘 영상에 도움 주신 2003 버즈님 감사드립니다. 제가 직접 해보고 어떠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오른발에 데쿠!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이것이 라르손!
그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laughs> 야, 왜 이렇게 좋아해?
야, 초조의 출발이네요.
뭐야? 방향을 뭐지?
가레스 베일 날카로운 왼발 슈팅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정말 마음 잡고 왼발 킥을 하면 백발백중골이죠.
안 돼, 업사이드, 업사이드.
득점합니다.
양발의 라르손.
라르손!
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무언가 또 변화가 있겠죠.
와, 근데 이거 바르샤가 재밌긴 하다, 이거. 뭔가 새로운 바르샤라 좀 재밌긴 하다.
라르손의 볼터치.
충격적이구만, 슛.
라르손. 자, 스토이치코프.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최후방에서 페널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포르투.
호이! 좋았어. 자, 양발의 라르손 가자. 발도 빠르고 뭐. 좋아, 좋아.
개인기 성공입니다.
좋아, 좋아. 엄청 빨라.
네, 아주 깔끔하게 돌파가 되네요.
와우.
결정적 기회.
<laughs>
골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자신의 마크맨들에게 집중해야겠죠.
사코 가겠습니다. 사기 코너킥. 이것만큼은 안 쓰려고 했는데 게임이 너무 안 풀려서 안 되겠어. 자, 사기 코너킥 갑니다. 사기 쳐서 죄송합니다.
토니 크로스.
<laughs> 사기 코너킥. 진정한 사기 코너킥.
더킥 리트마넨 슈팅.
헛! 바로 차기! 오!
아, 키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이쪽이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패스 좋네요. 박스 안쪽 공 떨어갔습니다.
와, 저기서도 패스할 생각을 하시다니. 대단하시. 가자! 라르손.
킥이 들어갑니다.
양발의 라르손.
속공입니다. 라르손 막아냅니다. 공 잡는 스토이치코프.
끊기가 힘들어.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호이!
팀의 리드를
<laughs> 데스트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데쿠인데요. 데쿠는 브라질 태생인데요. 포르투갈로 귀화한 선수고 외가는 일본계입니다.
아, 얘 포르투갈 선수야?
그렇습니다.
데쿠?
실력만큼은 출중한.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오!
판단이 좋았어요. 라르손인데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야, 이런 슛 뭐야, 이거!
아, 지금은 골로 연결했어야 되는 속공 상황.
<laughs> 나 진짜.
슉?
프랭키 더용. 프랭키 더용은 올림픽 선수라 불릴 정도로 많이 뛰는 스타일인데요.
그렇죠. 아주 활동량이 많고 경기 끝나고 heatmap에 가장 많이 찍히는 그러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열렸습니다.
<laughs>
이 슈팅 골!
어?
자, 프랭키 더용
두 명이나 따라와?
다 돌렸어요. 좋은데요. 좋은 기회. 골대 맞고
<laughs> 깜니둥! 뜨든 뜨드든.
찬스죠.
어?
골키퍼는 결국은 돌고 돌아 끝이죠.
에이! 잠깐만.
3분 던질 수 있습니다.
잠깐만. 먹히는 거 아니겠지? 얘 왜 이렇게 빨리 누가 오스카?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어?
자, 역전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자, 할 수 있어.
공 잡는 스토이치코.
자, 빠르게 가, 빠르게. 들어가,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 좋았어, 걸렸어. 자, 경기 끝났습니다. 자, 승부는 났습니다.
돌파합니다. 리트마넨 찬스입니다. 네, 슛 들어갑니다.
예!
상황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laughs> 이겼다. 와, 진짜 감동이다, 얘는.
더용 받아주는데요.
급여값을 한다, 진짜. 얘 급여만 비싸고 급여값 못하는 선수들 있는데 쟤는 급여값 한다.
데쿠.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멋진 개인기예요. 슈팅 시도.
데쿠 슛! 아, 얘 오른발인가?
크로스바 위로.
간다. 자, 데쿠 보여줘.
헤딩골 선방입니다.
데쿠! 오, 슛 괜찮아. 합격.
점수를 보시죠. 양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가자! 뜬뜬 뜨르든 뜬뜬 뜨르든 뜬뜬 뜨르든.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laughs>
노랑블랑이에요. 줄만한 곳을 찾는 조르디 알바. 헨릭 라르손. 멋진 힐패스. 잘 넘겼어요.
오케이!
로빙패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그대로.
안 돼!
페널티 박스 안
오케이! 와, 이런, 안 돼! 이런, 진짜, 아우!
지금은 거든요.
<laughs> 나 진짜.
노랑블랑.
어우, 알바 패스 좋았어.
상황입니다. 박스가 열려 있습니다.
갈게. 헛!
좋은 기회.
이런 결정력!
시간이 얼마.
<laughs> 예?
노랑블랑 움직입니다.
따라가자, 한 골만 우선.
피스톨레로 스토이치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프랭키 더용 보입니다. 슛!
따용! 오, 시야 무엇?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헨릭 라르손.
슛이 좋다는 조르디 알바. 하지만 나는 모르겠어.
좋은 기회.
좋은 거 같은데? <laughs>
득점합니다. 멋진 골.
더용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이 공을 때려봐야겠습니다.
발이 빠른 더용.
오른쪽으로 패스해야죠.
슛이 좋다는 알바! 진짜 좋네.
1인치 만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데쿠입니다.
<laughs> 뭐야? 어?
데쿠는 브라질 태생인데요. 포르투갈로 귀화한 선수고 외가는 일본계입니다.
그렇습니다. 실력만큼은 출중한 미드필더였죠.
네.
조율 능력, 기술적 역량, 또 킬러 패스 능력까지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이것이 티키타카.
슈팅!
와.
좋습니다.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되고요.
연두님하고 둘이 연습하나? 어?
조금만 힘을 빼고 연습한 대로 침착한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가자! 더용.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잡아놓고 슛! 지금의 성공사.
그러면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더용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빠르다. 순식간에 속도 내니까.
로빙 패스 넘겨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헨릭.
아, 여기 왜 졌다 주는 거야? 위에 줘야지.
카르바할의 터치.
나의 똥 컨트롤.
공 잡는 크로스.
어허! 오늘 패스 망이다, 망. 똥망.
페르난지뉴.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오호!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와, 데스트 좋다.
스토이치코프 못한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바르샤 유스긴 한데 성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판다는 소문이 있던. 봐봐, 데스트 너무 좋아.
데쿠.
데스트 괜찮은데?
열렸죠? 슛! 아, 골!
와.
매우 우수한 선수입니다.
공유를 바라보는 페르난지뉴. 페르난지뉴가 3명만 있으면 우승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만큼 모든 걸 갖추고 있다는 얘기죠.
가운데 뚫렸다.
네, 열렸습니다.
팀의
오! 와, 빠르다.
커 다이빙 캐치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공 잡는 팔카오.
아니, 또 뚫릴 것 같아, 느낌이. 와! 장난 아닌데, 연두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연두님 장난 아닌데, 공격?
골키퍼의 덕을 봅니다.
아깝다.
이 골이 들어갔더라면 빼도 박도 못한 패배예요.
아우, 게임이 안 돼, 너무.
그렇습니다. 이 실점까지 했으면 거의 희망이 사라질 뻔했는데요.
어?
그래도 희망을 유지해줄 수 있는 선방입니다.
어허! 어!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
불러!
포든입니다. 아구에로입니다. 잘 넘겼어요.
뚫렸다, 이거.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블랑인데요.
그렇습니다. 아주 미리 판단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관여하는 필 포든.
와, 이거 한번 들어오겠다, 중앙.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오케이!
뚫렸다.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
오!
이럴 때가 위험하죠. 크리스토 스토이치코프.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공 잡는 벤제마. 큰 그림 그리나요?
역습 조심. 6분 남았다.
카림 벤제마.
와, 완전 뚫렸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완전 뚫렸어, 이거는.
슈팅!
오케이!
골키퍼의 방어는 원래 푸어인데요. 다시 시작됩니다.
오유. 마르세유 턴. 잠깐만.
전방에서 태클임 좋은 기회.
뭐야? 오!
골키퍼 막아냅니다.
본인의 팀이나 선수나 또는 전술을 리뷰하고 싶다면 생방송으로 놀러오세요.